안녕하세요 오늘은 캣 이너 독스 월드 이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캣 이너 독스 월드 코인은요 상장한지 1년 정도 된 코인이고요 오늘 7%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깐요 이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럼프 취임식을 전후로 이코인들이 변동성이 정말 커졌는데요 캣 이너 독스 월드도 최근 들어 계속해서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도 영상을 찍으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다 말씀드렸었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왔었는데요. 11월 말부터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지만 아직 이거 끝난 거 아니고요. 최근에도 고래들이 물량을 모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 들고 왔는데요. 이 VIP 정보에는 뭐 2만 프로 간다, 어쩐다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그 정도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그래도 한 2천 프로 정도는 오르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장난치는 건지 아니면 진짜인지 직접 확인을 좀해 보시라고 제가 문자 남겨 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. 010-5630-3259 문자 캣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깐요. 주말 야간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동안 코인 하시면서 여기저기서 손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코인만큼은요. 손실 보지 마시고 정보 꼭좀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며칠 전에 제가 이 캐디너 독스월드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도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공개된 곳에서는 말하기가 좀 힘든 그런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다가 다 정리를 해놨고요. 자세한 내용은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자 번호는요. 010-5630-3659 문자 캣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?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. 캣 이노 독스 월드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010-5630-3259 문자 캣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요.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.